트래블콕.
네, 안녕하세요. 트래블콕입니다. 네, 방콕 주요 호텔 투어 오늘은 그 10번째 시간인데요. 네, 지금 여기는 다시 아속역입니다. 네, 이곳 아속역 주변에는 우리한테 많이 알려진 유명한 호텔들이 많이 위치해 있는데요. 네, 근데 여기서 걸어서 불과 1, 2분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한 호텔인데도 불구하고 네, 우리한테 잘 알려지지 않은 호텔이 있습니다. 네, 이 호텔의 이름은 더 컨티넨트 호텔 방콕이라는 곳입니다. 네, 이런 좋은 위치에 있으면서도 왜 우리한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건지 한번 저랑 같이 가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호텔은 방콕에서 한 중저가, 그러니까 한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에 있는 그런 중저가 호텔들을 보유한 네, 컴패스 호스피탈리티라는 체인에 속한 호텔입니다. 네, 그 체인에는 뭐 갤러리아라든지 아니면은 시타딘이라는 호텔들이 있는데요. 네, 이 컨티넨트 호텔은 가격대가 한 10만원 초반부터 시작하는 예, 나름 그 체인 안에서는 네, 하이엔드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벌써 호텔 앞에 다 왔습니다. 네, 여기 보이죠? 더 컨티넨트 호텔 방콕이라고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 호텔인데 지금 보시면 네, 엄청 높습니다. 네, 37층까지 있는 호텔인데요. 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지 않고 이렇게 좀 대형 호텔이 아니고 약간 좀 컴팩트한 호텔이라고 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 길로 한 1분 정도 더 가면 저기 주유소가 보이는데 그 주유소 있는 골목이 네, 그 유명한 소이 카우보이로 갈 수 있는 네, 스쿰빗 23 골목이고요. 네, 그 골목으로 한 100m 정도 걸어가면 네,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텔에 묵으신다면 네, 그곳 세븐일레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 여기 호텔 입구로 들어가서 네, 로비의 모습과 객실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네, 여기가 더 컨티넨트 호텔의 로비 모습입니다. 예, 겉에서 보이는 거는 되게 큰 호텔 같은데 예, 여기 안에서 들어오면 되게 컴팩트하고요. 좀 아담해 보이죠? 네, 이게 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예, 프론트 데스크 있고요. 여기는 네, 컨시어지 데스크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 객실로 올라가서 네, 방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엘리베이터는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왔고요. 네, 엘리베이터 탈 때는 여기 홈에다가 카드키를 넣었다가 빼고요. 네, 저희 객실이 있는 25층을 가보겠습니다. 네, 이 호텔은 좁지만 되게 높은 호텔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38층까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38층 위에는 루프탑 바도 있고, 그리고 수영장도 37층에 있어요.
네, 25층 도착했고요. 예, 터키 층인가 봐요. 예, 복도의 모습인데, 예, 복도의 모습은 좀 좁긴 하지만, 네, 되게 쾌적하고, 네, 아래도 이렇게 카펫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되게 복도도 되게 좁죠? 예, 높이에 비해서 굉장히 컴팩트한 그런 호텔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제가 있는 객실 앞입니다. 네, 컨티넨트 호텔의 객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은 25층에 있는 4호 룸이고요. 네, 제가 배정받은 방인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카드키를 이 홈에다가 넣었다가 빼주면 열리고요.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방은 컨티넨트 호텔의 기본 룸인, 예, 디럭스 룸이고요. 네, 크기는 28 스퀘어 미터입니다. 네, 이 정도 가격대의 호텔 치고는 살짝 작은 감이 있는 방이에요. 네, 방에 들어오면 이렇게 왼쪽에 거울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문이 있는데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네, 들어가서 네, 왼쪽으로 방과 연결해서 샤워 부스가 보이고요. 네, 샤워 부스, 네, 레인 샤워도 가능하고요. 예, 샤워기 있고, 네, 그리고 이쪽에는 네, 샴푸랑 컨디셔너랑 같이 되어 있는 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 젤이 이렇게 단촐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나오면은 수건, 예, 종류별로, 예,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는 네, 변기가 깔끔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울이 좀 크게, 예, 전면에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네, 세면대가 있습니다. 네, 세면대 보면은 그렇게 좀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아요. 무슨 화장실, 공중 화장실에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옆으로는 이제 뭐 컵 같은 거 있고, 뭐 어메니티 여러 개 있고, 그리고 그것도 있네요. 면도기도 있고요. 그리고 칫솔 세트, 그리고 비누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헤어드라이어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져 있어서 네, 머리를 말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그리고 이 블라인드가 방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니까 이게 조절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눌러주면 이렇게 닫히고요. 네, 그리고 다시 해주면 네, 이렇게 열리는 네, 이런 구조입니다. 완전히 블라인드를 걷었다가 닫고 뭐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방의 좀 특징이 그 옷장이, 예, 이게 화장실 벽에 이렇게 붙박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를 열면 네, 옷걸이들 뭐 충분하진 않지만 한 7개, 8개, 10개 정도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네, 샤워 가운이 있고요. 그리고 캐리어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선반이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뭐 구두 주걱이나 구두솔, 그리고 여기에 안전금고, 세이프티 박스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슬리퍼가 있습니다. 슬리퍼는 이렇게 뭐 두툼하고 편안해 보이진 않고, 조금 싸 보이긴 합니다. 네, 어쨌든 두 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객실, 침실, 침대 있는 곳인데요. 여기 침대를 보면 지금 크기가 퀸 사이즈입니다. 예, 성인 두 명이 자기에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아요. 예, 근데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룸 타입이 king size bed도 있거든요. 그거랑 이따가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뭐 특별히 이렇게 캐리어를 놓을 수 있는 선반 같은 거는 없어서, 네, 아까 그 옷장 안에 있는 걸로 사용하셔야 되고요. 여기 앞에 TV가 있고, 네, 여기 물 두 개, 예, 좀 쌈마이 같은 거 <laughs> 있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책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책상은 뭐 괜찮네요. 예, 제 취향입니다. 이렇게 가죽 스타일로 된, 예, 책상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서랍이 하나 있는데, 예, 이렇게 옆으로 열면 여기가 이제 미니바입니다. 예, 물 끓일 수 있는 거 있고, 네, 차 종류들, 컵 종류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열면, 네, 이렇게 냉장고가 있는데, 예, 비어 있습니다. 예, 좀 작은 냉장고예요. 네, 그리고 예, 뭐 <clears throat> 침대, 네, 왼쪽으로도 이렇게 선반 있고, 예, 충전할 수 있는 소켓 준비되어 있고요. 리모컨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도 역시, 예, 선반이 있어서 뭐 휴대폰 같은 거 충전하면서 누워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장실하고 침대 있는 공간이 저렇게 블라인드로만 돼 있어서 뭐 좀 방이 큰 효과도 좀 못 주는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옷장이 있었던 이 공간에 이렇게 막혀 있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그렇지만 뭐 이렇게 블라인드 내리고, 예, 샤워할 수 있으니까 그런 뭐 프라이버시 같은 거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에어컨 있고요. 네, 방이 좀 작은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예, 작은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망 보여드릴게요. 전망을 여기가 이제 25층, 24층이니까 좀 높은 편이고요. 네, 전망은 이렇게, 네, 바로 앞에, 네, BTS 아속역 모습이 보이고요. 네, 터미널 21 모습은 이 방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좀 넓게, 네, 멀리까지 좀 시야가 나와서, 예, 나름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BTS 지나가는 것도 보이네요. 네.
이 정도. 네, 이런 위치에 비해서 이 가격대에 이 위치가 너무 좋은 거에 비해서 방의 컨디션은 좀 좁은 느낌이 확실히 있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고급스러운 모습은 아닙니다만, 네, 좀 아늑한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기본 객실, 더 컨티넨트 호텔의 기본 객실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 방은 컨티넨트 호텔의 또 다른 디럭스 룸입니다. 역시 기본 룸인 거는 똑같고 그 크기도 28 스퀘어 미터로 똑같아요. 근데 이 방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구조는 비슷합니다. 여기 들어오면 이쪽에 화장실 구조 똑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옷장 있고, 그리고 이제 방이 있는데, 네, 이 방은 침대가 킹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성인 두 분 충분하고, 아이도 한 명 정도, 작은 아이는 같이 묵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기 의자가 하나 있는데, 이 방의 차이가 그 크기는 같은데 구조가 조금 다르고 전망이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전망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방에, 제가 묵고 있는 방에 비해서 이쪽은 조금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BTS 방향이 아니고 그 옆 방향인데요. 그래서 이제 방의 그 레이아웃에 따라서 구조가 좀 다르고, 전망의 차이, 그렇기 때문에 또 침대도 여기에는 좀 큰 침대를 놓을 수 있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같은 그 디럭스 룸을 예약하셨어도, 이 방, 그러니까 침대의 크기를 좀 넓히고, 전망을 좀 포기하느냐, 아니면 전망을 그 아속역 쪽으로 좀 더 확 트이는 곳으로 가고, 침대를 퀸 사이즈로 이렇게 이용하느냐, 거기에 따른 어떤 차이가 좀 있을 것 같고, 아마 이렇게 내가 원한다고 해서 그렇게 선택할 수 있지는 않고 좀 어느 정도 운이 좀 따라줘야겠지만, 그런 두 방끼리의 어떤 그런 장단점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컨티넨트 호텔의 수영장을 가보겠습니다. 네, 수영장은 무려 37층에 있다고 합니다. 네, 기대가 많이 되시죠? 네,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층수 보면은 25층에 그 금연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네, 여기는 층별로 이제 흡연 객실도 있다고 합니다. 네, 한 10몇 층 정도 되는 곳에 흡연 객실이 있다고 하니까, 네, 흡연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37층 도착했습니다.
네, 여긴데요. 네, 나름 풀바도 작게 갖추고 있고요. 네, 되게 크기는 역시 작습니다. 이 건물의 어떤 단면이 되게 좁은 편이라서 작은 편이긴 하고요. 네, 썬베드 한 4개, 5개, 6개 정도 있고 이렇습니다. 네, 되게 좁기는 합니다. 물론 좁기는 하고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는데, 네, 보세요. 네, 전망이 엄청 좋습니다. 와. 네, 저기 벤짜키티 공원 호수 모습도 보이고요. 네, 킹파워 마하나콘도 보이고, 네, 확실히 엄청 높아서 네, 전망이 좋습니다. 수영장이 좀 좁기는 한데, 네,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네, 역시 높으니까, 네, 멋있죠? 네, 아래쪽으로, 네, 아속역, BTS 아속역 모습 보이고요. 네, 저 앞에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쉐라톤 모습도 보입니다. 네, 여기는 36층, 네, 피트니스인데요. 예, 오즈. 네, 오즈인지 오존인지, 네, 온스인지, 어쨌든 오지라는 이름의 피트니스입니다. 네, 되게 작고 아담한 편인데, 예, 여기는 24시간 운영한다고 합니다. 예, 되게 시원하고요. 네, 기구들은 그렇게 다양하진 않는데, 네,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네, 창밖을 보면서 네, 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전망 되게 좋아요. 네, 지금 시간이 해 질 때쯤 돼서 한번 루프탑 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 37층에서 예, 38층 가면 스카이 라운지가 있고요. 네, 39층으로 가면 네, 루프탑 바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는 방콕 하이츠라는 이름의 네, 루프탑 바입니다. 네, 아직 사람은 안 계시고요. 6시부터 영업 시작한다고 해요. 네, 이렇게 오픈된 자리에서 네, 뭐 칵테일이나 맥주 같은 거 마실 수 있고요. 전망 되게 좋죠. 네, 그리고 여기 밖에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면 조금 좁기는 하지만 여기 밖에서도 이런 바랑 테이블 있는 곳에서 칵테일이나 맥주를 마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해가 막 떨어지고 있네요. 예, 저기 앞에 벤짜끼티 공원도 보이고요. 네, 전망 좋습니다. 네, 조식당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식당은 38층에 있다고 해요. 되게 전망 좋을 것 같고 기대가 되죠. 네, 그런데 지금 이 호텔 지금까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층마다 면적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식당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좀 대기가 많지 않을까 싶기는 하지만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두 개밖에 되지 않아서 대기 시간이 조금 길다는 단점이 있긴 하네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가 조식당 모습입니다. 되게 좁죠? 네, 자리가 한 10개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서도 식당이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한번 앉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식당 자리에 앉았습니다. 여기는 물론 그 공간 제약상 뷔페식은 아니고요. 예, 되게 전망 좋죠. 그리고 여기 이제 세트 메뉴가 앞에 있는데, 여기서 원하는 거 어떤 거든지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international breakfast 해서 뭐 계란 요리들 있고요. 그리고 뭐 healthy breakfast, 네, vegan breakfast 해가지고 여기는 그 볶음밥도 시킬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여기 죽 같은 것도 Asian breakfast 해가지고 시킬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시리얼이나 뭐 요거트 같은 거, 이렇게 원하는 만큼 다 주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몇 가지 일단 시켜봤는데, 일단은 자리에 앉으면은 뭐 커피나 차 중에서 먹을 거냐고 물어봐서 저는 커피 하나 시켰고 주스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여기 좀 가져와서 먹을 수 있는 메뉴들도 잠깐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네, 여기는 물이랑 주스 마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요거는 잼 종류, 잼 종류가 있고, 여기 이렇게 빵이 있어서 여기서 구워 먹을 수 있고, 그리고 과일, 파인애플이랑 용과 같은 거 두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주문형 식단이라서 음식 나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수영장 이렇게 보이고, 전망 되게 좋습니다.
네, 제가 주문한 메뉴 중에 하나가 먼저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오믈렛이랑 베이컨, 햄 이런 것들 같이 해서 나왔는데요. 네, 나름 깔끔하게 맛있어 보이게 잘 나오네요. 네, 다른 것도 나오면 같이 보겠습니다. 네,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아까 보여드렸고, 이거는 볶음밥 나왔고요. 국물이랑, 네, 그리고 시리얼이랑, 네, 요거트, 네, 과일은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네, 주스도 가져왔고요. 네, 음식 나오는데 시간이 한 5분 정도 걸리긴 했는데, 네, 뷔페식 아니고 이렇게 주문식이라서 나름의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컨티넨트 호텔의 조식당 메뉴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곳 더 컨티넨트 호텔에 대한 저 나름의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호텔은 분명히 고급 호텔은 아닙니다. 군데군데 10년 정도 지난 세월의 흔적도 보이고 작은 단점들이 곳곳에서 발견되는 딱 4성급 수준 호텔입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에 방콕에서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는 위치, 그리고 작지만 훌륭한 전망을 보여주는 수영장과 루프탑 바까지 잘 갖춘 준수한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호텔방 안에서 시간을 길게 보내려는 분이 아니시라면 아속역 근처 중저가 호텔의 선택지 중 하나로 적합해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 호텔 투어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방콕의 또 다른 호텔 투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높은데 좀 좁은 게 흠인 호텔입니다.